안녕하세요, 게임꾸러기입니다. 자, 오늘은 레트로 카페 구닥동에서 공제를 했었던 게임챔프 미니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이 게임챔프 미니는 저기 구닥동에 미사일님과 네오솔님 두 분께서 제작을 하셨고, 게임 메카에 정식으로 저작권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만든 제품이에요. 제가 이제 구닥동 회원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강퇴당해서 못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참여를 못했었거든요. 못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뒤에 이제 이거 소식을 알게 돼가지고 제가 네오솔님께 좀 연락을 해가지고 이것 좀 제가 리뷰를 해보고 싶다, 하나 더 어떻게 살 수 없겠느냐, 취소 물량 없냐 이렇게 확인을 하다가 네오솔님께서 예전에 프로텍트 케이스 그 리뷰 영상도 보셨고 해가지고 그냥 겸사겸사 그냥 하나 드리겠다, 어차피 지금 AS용으로 남은 거밖에 없기 때문에 돈 받고 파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고 그냥 뭐 유튜브 올려주시면서 소개해 주시면 좋겠다 해갖고 제가 이거를 협찬을 <laughs> 받았습니다. 30만원짜리를. 그래갖고 진짜 너무 감사하면서도 너무 이게 죄송해서 오늘 리뷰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이게 참. 느낌 좀 볼까? 일단 종이가, 종이 느낌 좋습니다. 비싸 보이네요. 비싸 보여. 자, 이 표지 보이십니까, 여러분? 이제 90년대 게임 챔프 좀 봤다고 하는 게이머들은 딱 보면 아실만한 그런 그림들인데, 건버드가 있었나 이때? 제가 이거 원본을 갖고 와 볼게요. 보시면은 이제 왼쪽이 복각이고요, 오른쪽이 이제 오리지널입니다. 대충 차이 아시겠나요? 굵기는 이 정도. 느낌 오시죠? 좀 더 심플해졌죠? 자, 게임 챔프 이제 원본을 보시게 되면 보통 이렇게 딱 펼쳤을 때 처음에 광고 나오고, 광고가 좀 많네. 나오고, 광고 <laughs> 나오고, 이런 거 이제 정보, 챔프 정보국 같은 거, 그지? 그 다음에 뭐 신작 게임 소개도 있고요. 이런 어떤 다양한 목차가 있잖아요. 게임 공략도 있을 거고, 그 다음 게임 비기. 근데 이번 복각판 게임 챔프 미니 같은 경우는 그 목차를 이제 똑같은 거를 따로따로 모아서 한 곳에 모아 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 지금 게임 정보국 그렇게 돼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그 게임 챔프 폈을 때 처음에 나오는 그 신작 뭐 정보라든가 그 당시 그것만 다 모아 놓은 거예요. 챔프 정보국만. 어떤 구석인지 아시겠습니까? 금단의 비법. 금단의 비법 같은 경우도 거의 게임 챔프 메인 뒤에 있던 거잖아요. 네, 요런 거. 금단의 비법만 싹 모아 놓으신 거죠. 뭔지 아시겠죠? 이런 식. 자, 슈퍼 패미컴을 보겠습니다. 자, 슈퍼 패미컴 1편을 볼게요. 영상은 보일라나? 되게 좋아요. 되게 좋습니다. 이 정도면 뭐 좋아요. 총투전이다. 총투전, 게임꾸러기 인생게임, 전설의 오거 배틀, 슈퍼마리오 컬렉션, 3대 격투기, 필살기 뭐 이런 식. 자, 구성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게임 정보국이 한 편 있고요. 그 다음에 금단의 비법 한 개 있고, 오락실 3개, 그 다음 메가드라이브랑 패미컴 PC엔진 묶어서 2개, 슈퍼 패미컴 4개, 그다음 게임 리뷰, 프리뷰 4개, 그 다음 5개네요. 5개고 게임 리포트 3개, 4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슈페 보여드렸고 게임 프리뷰 한번 볼게요. 이게 뭐가 들어있을까? 자, 게임 프리뷰. 그거네요. 신작 게임 소개 같은 거 모아놓은 거네요. 그죠? 스내처가 나온다. 스타워즈 제국의 역습이 나온다. 뭐 이런 거. <laughs> 마침내 현대 슈퍼콤보이가 왔다. 네, 쩔었죠. 16만원 주고 구매했었습니다. 신작 소개네요. 베어너클 2. 자, 베어너클 2. 93년 1월 14일. 일본어 하 국교생 이상. 그럼 게임 챔프 그거 아십니까? 이런 거 막 오타 엄청 많아가지고 이런 거 찾아가지고 엽서 보내면 막 500점 주고 그랬는데. 게임 프리뷰는 그러니까 신작 게임 소개고요. 게임 리포트가 한번 또 궁금하네요. 뭐가 있는지. 아, 네. 제가 얼마 전에 4차 슈로대팩을 15,000원에 샀었죠. 특집 기사. 게임 매니아의 특이한 행동 패턴. 록맨의 모든 것. 긴급 속보. 이거 <laughs> 폐형 아닙니까? 옛날엔 잡지에 이런 게 나왔단 말이죠. UFO에 대해서. <laughs> 이게 90년대 또 게임 역사죠. 그래서 뭐 정확한 건 아닌데 느낌상 창간호부터 시작해가지고 3, 4년 어치, 그러니까 3년이면 게임 잡지가 한 30권 나오잖아요. 그럼 30권을 추려갖고 이렇게 20권으로 정리하신 게 아닌가 싶어요. 일단 뭐 재질 이런 거는 진짜 좋습니다. 재질 이런 거 진짜 좋고, 게임 챔프를 제가 한번 가격을 볼까요? 요즘 게임 챔프 얼마나 하지? 자, 이거 예전에 제가 이제 코베이 기록 같은 거 제가 모아놓은 건데, 게임월드 이제 38만원 찍고 있고요. 그리고 게임 챔프 창간호 같은 거 69,000원. 네, 그리고 게임 챔프가 내가 게임 챔프를 안 해놨네. 게임 챔프 창간호 같은 것만 해도 21만원 하거든요, 이제.
21만원. 게임월드는 보통, 와, 보이십니까? 게임월드 한 권에 뭐 16만원, 13만원. 게임월드는 복각 안 하나? <laughs> 게임월드 복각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어쨌든 뭐 이런 식. 자, 그래서 이제 게임 챔프 같은 거 예전에 또 이제 추억 있으신 분들 뭐 싸게 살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이미 가격이 많이 올라서 창간호만 하더라도 지금 20만원 할 거고, 게임월드 지금 그냥 일반 기준 막 16만원 찍는 거 보면은 게임 챔프도 건당 못해도 4, 5만원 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자, 구성 표지 한번 볼까요? 자, 게임 정보 같은 경우는 록맨 5로 돼 있고요. 그다음 게임 프리뷰 로맨싱 사가 2, 게임 프리뷰 2는 소닉 1이죠. 그다음 게임 프리뷰 3는 파이널 판타지 6, 드퀘 5, 아랑전설 2 겠죠? 마이가 나오는 거 보니까. 그리고 어디로 가야 되냐? 네, 일로 가볼까요? 네. 아, 근데 건버드 이 당시 나왔나? 그래? 나는 건버드를 거의 한 새턴 플스 때 본 것 같거든요. 그래갖고 건버드 그림이 약간 좀 언밸런스한 느낌이 <laughs> 개인적으로. 그다음 이 그림은 이제 스트리트 파이터 2 터보, 예, 터보 그림이고, 킹 오브 95, 그다음에 샤이닝 포스 2, 통키, 슈퍼마리오 월드, 라이브 라이브, 그리고 촘투전 2, 람마인데 이게 어떤 게임인지 모르겠네요. 성검전설 2. 아, 저 후라미 인형 사고 싶습니다, 진짜. 파판 이게 5인가요 이게? 제4차 슈퍼로봇 대전, 마더 2, 베어너클. 끝인가요? 네, 끝이네요. 자, 마지막으로 정보 하나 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제품 받으면서 이제 네오솔님과 이제 대화를 했었는데, 이게 뭐 저도 그랬고 이거 정보를 접하지 못하셨던 분들이 뒤늦게 많은 문의를 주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제작을 맡으셨던 네오솔님과 미사일님께서 한 번 정도 좀 수요 파악을 더 해서 생산을 더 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 제품이 이제 단가가 절대 싸지가 않단 말이에요. 30만 원이라서 얼마나 이제 수요가 있을지를 모르겠는데, 어쨌든 뭐 카페 내 이제 공제글이 올라오면은 그때 또 참여를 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날짜가 나오면은 이 영상 아래 자세히 쪽에다가 제가 링크 남겨놓고 커뮤니티 쪽에도 판매 링크를 제가 올려놓을게요. 그래서 혹시 저처럼 90년대 초에 16비트 게임 기종들, 슈퍼패미콤이나 메가드라이브, 그리고 그 당시 나왔던 오락실 게임들, 그리고 게임챔프 재밌게 보셨던 분들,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때 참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